그럼 김갑수 본부장의 그 발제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 제가 너무 자주 나와서 <laughs> 송구합니다. 그 아까 우리 오용준 박사님께서는 뭐 학자적인 연구자적인 말씀을 하셨다면 저는 뭐 이제 필드형 어떤 경험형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한 십 분 정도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어떤 뭐 연구자적인 시선이 아니라 제가 어 기자로서 경험했던 부분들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다. 또 좀 아쉬운 부분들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충남 지역 주요 대선 공약 반영 이후 실행력 확보 방안을 중심으로입니다. 그리고 이 제안은 민관원 거버넌스를 제안하기 위한 그런 발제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총 세 가지를 중심으로 논의를 하고자 합니다. 우선 왜 굿모닝 충청이 대선 공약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는지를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굿모닝 충청이 작년부터 충남연구원과 공동으로 해온 그 대선 공약 플랫폼을, 플랫폼이 되기 위한 노력들을 좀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마지막 제안, 민관원 거버넌스를 통해서 대선 공약 실행력을 확보해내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어, 여기 계신 뭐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거예요. 특히 우리 박상돈 시장님, 이명수 의원님 기억하실 텐데, 역대 대통령 중에 충청권을 비롯한 전국에서 가장 크게 이슈화됐던 대선 공약이 뭘까? 저는 가장 기억이 많이 남는 것이 바로 세종시입니다. 이 세종시를 뭐 많이 아시겠지만 단순히 대선 공약으로 끝난 것이 아니죠. 오백오십만 충청인들의 투쟁을 통해서 이뤄낸 것이고 여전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 년 대선을 기준으로 해서 벌써 이십 년 동안 충청을 비롯한 대한민국 어떤 정치의 소용돌이처럼 일그러졌던 이 세종시가 단순히 대선, 대선 공약 제시로 끝난 것이 아니라 충청인의 투쟁으로 이어지는 것이다. 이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지만 위헌 판결, 행정중심 복합도시, 세종시 수정안, 원안 추진, 세, 원안, 원안 추진, 세종시 의사당, 청와대, 청와대 분원 이런 논의들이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후 과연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권, 문재인 정권 이르기까지 왜 대선 공약에 대해서 딱 떠오르는 게 없을까? 그 이유가 굉장히 궁금하지 않습니까? 저는 세 가지로 요약해봤습니다. 세종시처럼 신행정수도처럼 초대형 이슈가 좀 없었지 않았나, 이 부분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좀 대선 공약에 대해서 좀 무관심한 거 아닌가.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행되고 있는지 이행되지 않, 이행되지 않고 있는지에 대한 관리 시스템이 없는 것 아닌가, 이 부분이고요. 그리고 죄송하지만 지방정부와 정치권의 책임의식도 좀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을 좀 들어봅니다. 그래서 좀 굿모닝 충청은 대선 공약에 작년부터 주목을 해왔고, 그 이유가 딱 세 가지입니다.
어, 지자체라든가 정치권의 입장에서는 좀 죄송한, 좀 비판적인 말씀을 드리자면 대선 공약 반영까지는 굉장히 큰 이슈, 큰 성과로 제시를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는 크게 관리를 안 하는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때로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시장, 박상민 시장 계시지만 시장 군수님들이 공약 하나 바꾸려면 굉장히 까다로운 절차를 거칩니다. 공약 평가위원회를 거치고 때로는 공약 변경 절차를 거치고, 왜 그러냐면 매니페스토 운동본부라는 공약을 감시하는 관리 단체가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왜 대선 공약만큼은 파기되고도 이행이 되지 않아도 왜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은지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궁금하고 오늘 발제를 통해서 집중적으로 다루고자 하는 내용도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굿모닝 충청 작년부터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충남 지역 대선 공약 열두 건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보도를 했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충남연구원과 공동으로 정책 토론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꾸 이제 헷갈리네요. 근데 이것이 굉장히 재미있는 내용인데요. 그 당시 문재인 대통령 열두 건의 충남 지역 대선 공약이 어떻게 이행되고 있는지 작년 십일월 오일 기준입니다. 파란선, 파란색의 그 신호등은 아, 잘 진행되고 있는 것들이고요. 황색은 약간 불안한 것이고 빨간색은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 안장원 위원장님 그때 토론자로 참석하셨는데 안장원 위원장님 토론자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반드시 다음 대통령 임기 끝날 때쯤에는 저 황색으로 돼 있는 것들은 반드시 파란색으로 바르겠다 말씀하셨는데 죄송하지만 된 것도 있지만 안 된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 것 중에 하나가 아까 시장님께서 말씀하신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예, 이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걸 토대로 해서 충남연구원과 공동 토론회를 개최를 했고요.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무산된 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삼 차 국가철도망 사업 계획을 제외하면 사업비가 한 삼조 칠천억 정도 되는 것이죠. 그리고 충청산업문화철도 사업비가 한 이조 사천오백, 사천오백억 정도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포신도시 환황해권 중심도시 같은 경우에는 혁신도시로 지정만 됐지 공공기관 이전이 안 됐기 때문에 저는 이것은 사실상 미이행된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선 공약에 직접적으로 공식적으로 들어가진 않았지만 당시 민주당 충남도당 위원장께서 수도권 전철 독립기관 연장도 대선 공약에 포함됐다고 하셨는데 이것도 역시 이행은 되지 않았습니다. 어, 사실은 우리 두 분 의원님이 안 계시면 더 편하게 <laughs> 말씀하실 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왜 과연 정치권이 대선 공약에 대해서 좀 미온적일까? 물론 여기 두 분 계신 의원님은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좀 대통령, 여당의 입장에서는 대통령을 향한 약속의 이행을 촉구하는 게 좀 부담스러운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야당의 입장에서는 물론 그러진 않을 거라고 보는데 대선 공약의 미이행이 어떻게 보면 선거에 유일하게 생각, 유일하게 작용할 것으로 생각하는 것 아닌가, 이런, 이 정도 생각까지 좀 들 때가 솔직히 좀 있었습니다. 이건 철저히 저의 경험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그래서 충남, 어, 굿모닝 충청은 올해 유월부터 충남도를 비롯해서 십오 개 시군의 모든 이슈들, 대선 공약과 필요한 것들을 모두 다 보도를 했습니다. 오늘 그 자료집 맨 뒤에 남아있으면 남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어, 구월 삼십일일, 삼십일일에는 어, 충남도의회 정책위원회 그리고 국립공주병원과 공동으로 충남이 제안하는 자살예방 대선 공약 좌담회의를 열었고, 그것을 토대로 충남이 제안하는 자살예방 대선 공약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이 자료집 뒤에 나와, 나와 있는데요. 아, 이렇게 자살예방 대선 공약 전문가 좌담회를 열었고요. 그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자살예방 국가 책임제를 강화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경찰과 소방 인력이 자살 예방, 어, 응급, 응급 상황, 상황 시기에 그들의 어떤 책임과 의무를 정확하게 명확하게 해줘야 된다. 이런 부분이고, 세 번째는 자살 예방 분야에 종사하는 분들이 소진 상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뭐 제대로 그 우리 충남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 기준으로 보면 직원들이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소진 상태예요. 그래서 금방금방 그 자리를 어, 바꾸고 이런 이탈, 어, 조직의 이탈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한 어떤 가칭 힘내센터라든가 국가 힐링센터를 충남 지역에 조성하자. 저 이것이 우리가 좀 주장하는 것이고, 이 내용을 충남 지역 국회의원들한테 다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장원 위원장을 비롯한 충남도의 의원님들께도 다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론으로 이제 결론과 본론으로 같이 들어가겠는데요. 왜 민간언 거버넌스를 제안하냐면 대선 공약 발굴에서 반영, 이행 과정 이 전반을 전간, 전반을 관리하는 그런 시스템, 그런, 그런 역할로서의 거버넌스가 필요하다 이것이고요. 이걸 거버넌스를 통해서 차기 정부 집권 이 년차 이후부터 매년 충남 지역 대선 공약 이행률을 점검해보자 이것입니다. 그리고 최소한 다음 정부가 마지, 어, 임기 마지막 해 정도 때, 됐을 때 뭐 만약에 A라는 대통령은 충남 지역 대통령 대선 공약 이행률이 몇 퍼센트다. 이걸 발표를 하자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충남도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고 미이행 또는 파기에 대한 정치적인 책임을 묻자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저희의 핵심입니다. 양승조 지사님도 민간 거버넌스에 대해서 필요성을 인정하셨다 말씀드리고요. 어, 이 부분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충청산업문화철도, 아까 박상돈 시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비씨가 안 나온다는 것만으로 이것이 안 된다는 것은 사실상 어떻게 보면 참 어떻게 보면 그 이행하지 않기 위한 어떤 핑계 같은 느낌이 들어요. 우리 충남도가 아까 오영준 박사님 말씀하셨지만 또 다시 이것을 사업 제안했을 때 이대로라면 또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대선 공약이나 국정과제의 경우에 예비 타당성 조사라든가 경제성 분석을 뛰어넘는 정책적, 정책적 우선순위 이런 부분들이 반드시 부여돼야만 대선 공약 이행의 책임력을 더 강화할 수 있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마지막 발, 어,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어, 제가 이제 총 세 권의 책자를 준비해봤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어, 작년에 충남연구원하고 같이 했던 발제문 그 자료집이고요. 어, 그리고 이것은 이제 자살 예방 발제문이 어, 자료집이고, 이것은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행사 자료집입니다. 이것이 거의 일 년 동안 굿모닝 충청이 노력, 어, 충남연구원과 함께 노력한 결과인데요. 사실상 이 자료집의 그 비용은 사실상 뭐 몇천 원이나 하겠습니까? 다만 어, 이 자료집에 담긴 어, 굿모닝 충청과 충남연구원 그리고 함께해 주신 분들의 고민들, 그런 것들은 정말 어떻게 보면 충남의 현안을 해결하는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될 거라고 보고, 이것은 어떻게 보면 수십조 이상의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앞으로 다시 결론을 말씀드리면 최소한 어느 정권이 정권을 갖더라도 최소한 충남 지역의 현안을 해결하고 실행력을 담보하기 위한 거버넌스를 통해서 좀 더 정치적인 책임을 물도록 하는 그런 노력을 하자는 말씀으로 제 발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